제가 퇴임사를 써가지고 비서실장한테 좀 올려달라고 했는데 비서실장이 그걸 고쳐버려가지고요. 제가 고친 대로 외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문장이 좀 어색하다고 고친 것 같은데 저는 오늘 6년의 재판관 임기를 마칩니다. 여정을 같이 한 8분의 재판관님들께 경의를 표합니다. 수석부장 연구원을 비롯한 연구부 구성원 여러분, 그리고 처장님, 차장님, 기조실장님을 비롯한 사무처 구성원 여러분의 덕분에 대가 없이 마칠 수 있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연하 선생을 비롯한 파워테니스 동호회 여러분, 그리고 심총무를 비롯한 두동회 동호회 여러분께 특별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모였으니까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헌법재판소가 헌법이 부여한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는 사실성과 타당성을 갖춘 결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다음 세 가지가 보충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재판관 구성이 다양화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집단 사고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또는 다양한 관점에서 쟁점을 검토하기 위해서 재판관 구성의 다양화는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헌법 실무 경험이 많은 헌법연구관이나 교수들에게 헌법재판관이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둘째, 더 깊은 대화가 필요합니다. 재판관과 재판관 사이에서, 재판부와 연구부 사이에서, 그리고 현재의 재판관과 과거의 재판관 사이에서 더 깊은 대화가 필요합니다. 대화에는 타인의 의견을 경청하는 소통의 과정과 경청 후에 자신의 의견을 수정하는 성찰의 과정이 포함됩니다. 셋째로는 결정에 대한 존중이 필요합니다. 헌법재판소 결정에 대해서 학술적인 비판은 당연히 허용되는 것이지만 대인 논쟁과 같은 그런 비난은 지양되어야 합니다. 흔히 대통령 중심제 국가에서는 갈등이 고조되고 대화와 타협에 의한 정치적 해결이 무산됨으로써 이 부분이 비서실장이 고친 겁니다. 교착 상태가 생겼을 경우에 교착 상태를 해소할 수 있는 길이 없다고들 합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헌법의 설계에 따르면 헌법재판소가 권한쟁의와 헌법소원과 같은 절차에서 사실성과 타당성을 갖춘 결정을 하고 헌법기관이 이를 존중하면 교착 상태를 해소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견제와 균형을 바탕으로 한 헌법의 길은 헌법재판소 결정에 대한 존중으로 더욱 굳건해질 것입니다. 요컨대 재판관 구성의 다양화, 더 깊은 대화, 결정에 대한 존중, 이것이 존중이 이루어진다면 헌법재판소가 사회통합의 헌법상 책무를 다할 수 있을 것입니다. 끝으로 아내 그리고 형님 동생을 비롯한 가족, 그리고 심성재 교장 선생님, 그리고 고등학교 동문들, 그리고 생활법률 상식사전 10만 부가 팔렸습니다. 그 책의 저자인 우리 김용국 선생, 그리고 대법원의 전수진 사무관, 그리고 왔을지 안 왔을지는 모르겠지만 온다고 했던 이금진 부장판사, 맞나요? 네. 그 다 외워놨는데 안 오면 그 다음에 또 뭐 제가 말해야 되는데 까먹는 분 없나요? 예. 그리고 저에 관해서 가장 많은 글을 쓴, 그리고 저보다 더 제 자신을 더 많이 기억하고 있는 김원주 선생 비롯하여 보이는 곳에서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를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제 시민의 한 사람으로 돌아가서 제 나름의 방식으로 헌법재판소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